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자, 삼식이랑 세력주를 공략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즐거운 화요일장. 자, 오늘도 급등 수익이 시원하게 나와줄 2025년 세력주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찾아왔는데요. 자, 오늘 삼식이가 말씀드릴 세력주, 그 섹터는 과연 무엇일까요? 자, 오늘 삼식이가 이 섹터, 바로 JP모건이 선택한 2100조 원을 투자한 양자 컴퓨팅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상당히 오늘 시장에서 처음 수급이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구간인데요. 잠시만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JP모건 상당히 국내 주식의 단기 투자도 많이 하는 주체죠. 글로벌 투자은행이다 보니까 막강한 자금력을 갖고 있는데, 자, 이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인이죠. 외인 세력이 2100조 원이나 초대형 베팅을 한다고 합니다. 그 분야가 어디예요? 미국의 방위산업, 우주산업. 추가적으로 자, 공부방에서도 소식을 올려드렸었어요. JP모건 2100조 원의 초대형 베팅을 한다. 양자 컴퓨팅이 미래를 걸었다. 자, 이 미래라는 단어가 상당합니다. 우리 주식 투자를 할 때요. 자, 뭐죠? 뭐 세계 최초, 세계 1위, 국내 최초, 뭐 이러한 특급 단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JP모건의 미래란 뭘까라 생각을 해봤을 때 그 미래 기대치 등이 상당히 많이 반영이 받는 것이죠. 이 양자 컴퓨팅이 과연 뭐길래 JP모건이 2100조 원이나 들이면서 투자를 할까 생각을 해보셨어야 된다는 거예요. 뉴스를 보셨을 때. 저는 딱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우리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께 아, 이거 JP모건이 미래를 걸 정도면 장난 아니구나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이 뭐겠습니까? 자, 이 종목 보세요. 장난 아니게 위아래 등락률이 상당히 큽니다. 자, 어때요? 위 변동성 구간들이 드러나고 있죠. 위쪽 고점 라인들, 저항 부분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작아지고 있죠. 반대로 어떻습니까? 저항 라인들은 어때요? 네, 저점 구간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게 뭐겠습니까? 삼각수렴 패턴이잖아요. 결국에 왔다 갔다 하더라도 요런 라인 안에서 위쪽으로 위 상승 라인들이 펼쳐진다면 어떠한 추세 변곡 자리에 들어서나요? 자, 그동안 이제 하락을 멈추고 상승 사이클 위쪽으로 올라갈 경우에 상승 사이클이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흐름을, 그럼 우리는 이러한 삼각수렴 끝자락에 서 있는 종목군들을 공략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엑스게이트를 딱 이 JP모건의 소식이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공부방에서 드렸어요. 여기 보시죠. 그냥 뭐, 저희 공부방에서 22,000분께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다 22,000분께서 받으신 종목인데, 상당히 많기 때문에 뭐 기타 소형주들은 못 드리고, 자, 5분 봉상 보시죠. 요쪽에 라인에 드렸던 게 몇 분입니까? 10시 40분에 드렸어요. 왜 드렸을까? 시가에 이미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미국 증시에서 올랐기 때문에 기대감이 많이 반영됐던 구간들 주가가 내려갔어요. 내려가고 기대감을 탔던 주주들을 시가 밑까지 떨어뜨리면서 물량을 흡수한 구간들인데 갑작스럽게 수급들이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시가 부근 이상으로 요쪽 라인이 몇 시였어요? 10시 40분. 10시 40분부터 45분까지 시가 라인을 돌파를 하니까 여러분들께 딱 10시 40분에 추천주를 딱 요 라인에서 드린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수급들이 뚫고 올라가니까 당연스럽게도 급등 시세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 이 종목이 상당히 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지금 왜 올라갔다가 19% 올라갔다가 지금 밀려 있을까요? 앞선 매물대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또다시 미국 증시의 양자암호 관련주 동향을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요 라인들 물량 흡수 이후에 재차 돌파 포지션들이 나올 수 있을까? 자, 보세요. 이 종목. 이 종목도 제가 왜 JP모건이 2100조 원 투자했을 때 이 종목들 왜 가야 될까? 오늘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아이씨티케이는 상당히 보안 기술력이 강자입니다. 추세 라인들을 이탈하는 시세가 나오고 나서 밀렸어요. 그리고 첫 시세 거래량이 폭증했었던 지지 라인들 기점으로 반등 추세를 그려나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앞으로 상승 구간들 줄 때 저항 라인들은 어딜 것인가? 네, 위쪽 고점 매물대 부분들, 그쵸? 그리고 추세 상방 라인들, 요 라인들이 될 거예요. 요 라인들까지 현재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다 보셔야 된다는 거죠. 저점 라인들 높여가면서 앞선 1차적인 매물권들 삼각수렴의 끝자락에서 돌파 포지션들이 나오는 봉 형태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어디 들어갔더라도 엑스게이트, 아이씨티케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겁니다. 제가 오늘 엑스게이트뿐만 아니라 아이씨티케이 이렇게 같이 함께하는 공방에서 추천주를 드렸고, 왜 앞으로 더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JP모건의 2142조 원 그 수혜주들을 여러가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 양자암호 수혜주 삼식이가 정확하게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믿고 따라와 주시겠죠? 자, 그 전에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이러한 JP모건의 2100조 원 투자 소식이 나왔을 때 추천주, 바로바로 그날 수익을 볼 수 있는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추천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세력주로 계좌를 시원하게 불려나가실 분들께서는 5017-9028번으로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도 한번 폭등 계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셔야겠죠? 7번 눌러주시고 바로바로 입장해 두시기 바랄게요. 내일도 올라갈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공부방에서는 최근에 뭐 드렸었어요? 원익홀딩스, KNR 시스템 같은 로봇주, 로봇 파일 관련주들 동향들이 다 어때요? 뭐 KNR 시스템도 어제 20% 급등했다가 지금 로봇주들 조정할 때 밀려있는데, 우리 공부방에서는 이러한 하이젠 R&M 같은 종목을 3만원대부터 잡아드려서 뭐 어디까지 갔어요? 5만원까지 신고가 영역에 있습니다, 이미. 자, 보세요. 이 종목들 보세요. 클로봇, 하이젠 R&M 다 추천주를 5월달부터 9월달까지 로봇의 4차 산업 핵심 수혜주로 로봇 급등주를 드렸죠. 클로봇 어땠습니까? 자, 클로봇 19,000원. 정확하게 2만원 밑에만 공략했더라면, 자, 여러분들 4만원 갔을 때 두 배, 두 배, 두 배 벌 수 있었어요. 이러한 종목을 공략하지 않는다는 것은 굴러 들어오는 돈을 뻥 차버리는 것이랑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자, 앞으로도 세력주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자, 늦지 않게 공부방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뭐 양자, 뭐 로봇 다 뭐겠습니까? AI예요, 공통은. 양자나 로봇이나 미래 핵심 AI의 신기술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섹터 안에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섹터 변환이나 핵심 세력주에서 추천주를 드릴 겁니다. 들어와 주셔야겠죠? 자, 100% 무료니까 들어오시길 바라겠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JP모건이 2000조 원, 와, 2100조 원이나 투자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이 파급력들이 미증시 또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알고 계셔야겠죠? 자, 미증시 동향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패턴들이 비슷해요. 1차 파동에 이어서 곧 저점을 높여나가면서 고점 매물권들 물량 흡수했을 때 이 파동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저점 대비 보통 이런 거는 10배 이상 주가를 급등시키는 경우들이 많죠. 리게티 컴퓨팅. 자, IONQ도 대표적인 종목이죠. 뭐 대표적으로 1파동 구간 이후에 저점 라인들 이렇게 높여가지 않겠습니까? 고점 매물대 딱 물량 끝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돌파가 나오는 거예요. 과거 같은 1차 상승 파동 기점으로 같이 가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시세가 더욱 확장될 수 있다는 것이죠. 리게티 컴퓨팅, IONQ, 또 아키퀀텀, DA퀀텀 마찬가지로요. 양자암호 관련주들이 미친 급등 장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국 증시에서 이제 JP모건의 2000조 원 양자암호 수혜주들이 오늘 급작스럽게 또 움직였습니다. 이 시세가 이제 매집을 끝내고 추가적인 미증시의 양자암호 관련주들의 이 대시세 동향을 따라가겠다는 겁니다. 증시에서, 국내 증시에서 뭘 잡아야 될까? 자, 양자 컴퓨팅 관련주를 일단 다 적어놨어요. 삼식이가. 요런 종목군들은 삼식이가요, 제가 관련주로 주도 섹터 안에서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 주도 섹터 이쪽에 저장을 해놨는데, 딱 봤더니 차트가 좀 괜찮은 종목군들만 이쪽에 언급을 드렸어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여기 보이시죠? 키움증권 상에서도 0659 뭐 인포스탁 섹터 종목 치시면 여기 오늘 시장에서 양자 암호 관련주들이 난리를 피고 있습니다. 그쵸? 뭐 아이윈플러스, 포톤, 한국첨단소재, 코이버, 엑스게이트, 아이씨티케이, 라닉스까지 시장에서 뭐 5순위, 6순위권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러한 종목 안에서 사실 뭐 테마성으로 단기적으로 시세를 주는 종목이 있고, 기술력으로 올라간 자리에서 자리를 지키고 더 올라갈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술적으로도 좀 확보가 됐고 테마성으로만 가는 종목이 아니라 기술력이 확보된 종목군들만 조금 언급을 드릴 거예요. 네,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고, 자, 일단 여러분들께 양자암호 관련주 뭐 오늘 엑스게이트, 또 뭐가 같나요? 아이씨티케이, 그쵸? 뭐 아이윈플러스 거래량이 상당히 동반된 종목군들이 많습니다. 우리 공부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삼식이가 연구소 채널에서요, 이미 뭐 9개월 전, 네, 정확하게 9개월 전 세력주로 양자 관련주 꿈의 기술이다. 꿈의 기술. AI의 끝판왕이 로봇이라면 그 핵심 기술이 양자다. 이 양자를 기반으로 한 로봇이 탄생할 수 있다. 언급을 드린 영상들이 있었죠. 뭐 5,000분이 봐주신 영상이었는데 상당히 많이 봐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뭐 미국 증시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 뭐 이쪽에 미국 증시 종목군들도 말씀을 드렸었고, 미국 중심의 AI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양자가 상당히 중요하다. 미국과 중국이 싸우고 있다. 엔비디아, IBM, 구글이 미국 쪽, 그리고 오리진 퀀텀, 중국 과학원이 이 양자 기술을 놓고 격돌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영상 안에서 드렸던 것 같아요. 이 양자 기술이 뭐 제약, 자동차, 항공, 인공지능 상당히 많은 분야에서 쓰일 수 있다고 영상을 남겨드렸었는데, 그때 당시에서도 엑스게이트 5,000원대 드렸었는데 10,000원까지 갔다고 우리 공부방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뭐 이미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신 종목이고, 그때 당시에도 우리 미국 증시에 양자 관련주들이 뭐가 있을까? 뭐 리게티 컴퓨팅 처음 1파동이 나왔을 때 삼식이가 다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어요. 리게티 컴퓨팅, IONQ, 그쵸? 이런 거 다 언급드렸던 종목군들이 어떻게 갔습니까? 자, 리게티 컴퓨팅 다시 볼까요? 그때 당시에 9.3달러였어요. 자, 지금 56달러까지 갔습니다. 9.3달러였던 리게티 컴퓨팅이 자, 56달러까지 갔고요. 자, 그 다음에 IONQ가 몇 달러였나요? 44달러였어요. 자, IONQ 그때 44달러였는데 벌써 82달러가 있습니다. 이만큼이나 삼식이가 9개월 전 미국 증시의 양자암호 수혜주들 다 급등 랠리를 펼쳤다는 겁니다. 자, 오늘 아이씨티케이를 공부방에서 추천드리지 않았겠어요? 뭐 급등했다가 밀려있는데, 야, 이 종목도 삼식이가 양자보안 전문기업이다. 딱 어디 라인이었느냐면, 자, 어디 라인이겠습니까? 최저점, 아이씨티케이의 최저점, 요런 구간들 영상을 남겨드렸었어요. 자, 보시죠. 최저점 찍고 올라가는 구간에 아이씨티케이 반등 흐름 나오고 있는데, 양자보안 전문 기업이다. 자, 신뢰점 표준화 작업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도 했다. 자, 그리고 그때 가격대가 8,000원인데 최근에 뭐 어디까지 갔었어요? 2만원까지도 갔었고, 주가가 오늘도 20% 급등 시세 보여주고 왔죠. 요런 종목들이, 자, 저점 보세요. 추세선 이탈, 그리고 저점 라인들 그거 봤을 때 저항을 받고서 이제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전고점도 돌파해주는 그 저항 라인들이 22,000 라인에 있다는 거예요. 이 22,000 라인은 앞으로 추세 돌파 시에 강력한 맥점, 요 라인을 뚫게 되면 위 하늘로 매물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22,000은 기본적으로 가는 흐름들이 나올 수 있겠죠. 아이씨티케이 영상 안에서도 기본적으로 그때 8,000원권 말씀을 드렸고, 그때 말씀드렸던 종목으로 또 뭐가 있겠어요? 이 종목 아톤이네요. 아톤. 디지털 화폐 실증 테스트와 미국 국립표준기술원 연구소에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아톤 딱 그때가 5,000원대였어요. 자, 그때 요쪽에 언급을 드렸는데 그냥 바로 급등 시세가 나왔었죠. 그리고 대시세가 나왔고, 요런 패턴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톤도 가야죠. 기본적으로 만원대 라인들은 가는 흐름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포인트 아셨으면 딱 맥점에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 급등하고 있는 엑스게이트, 그때 당시에 9,000선이었어요. 요 어디 라인대였냐면, 자, 요 라인대였습니다. 요 라인대. 요 라인에 말씀을 드렸는데 밀리고 있었어요. 그때 주가가 경고도 알고. 그래서 5일선, 11선 저항 포지션 사이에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돌파 포지션들이 나온다 했더니, 네, 급등 이후에 주가가 밀렸습니다.
일단 영상 보신 분들은 저항 포지션에 공략해서 급등했을 때 다 수익 볼 수 있었던 종목이었고, 요 종목이 요즘에 SKT 텔레콤과 퀀텀 기술을 갖고 있어요. 기술력이 상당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테마주를 공략할 때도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 그쵸? 그리고 저점 라인들이 낮아지면서 곧 높아지면서 고점 라인들도 높아지죠. 세력의 평단가들이 높아지는, 그리고 추세 변곡 자리의 끝자락에서 이제 돌파 포지션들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들은 요런 패턴이 요쪽 자리에서도 펼쳐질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조금 담고 있죠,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을 공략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때 당시에 엑스게이트랑 같이 언급드렸던 종목으로 KCS도 있어요. 뭐 요런 종목도 KCS도 SK텔레콤 수혜주다. 자, 그리고 한국첨단소재 그때 작전격으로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이었어요. 이때 삼식이가 영상 안에서 3,000원권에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그때 어떻게 갔죠? 3,000원권부터 10,000원까지 3배 폭등, 예, 3배 폭등 맞춰드렸어. 이때 계좌를 3배나 불릴 수 있었던 종목이었고, 양자아마 3배나 갔으니 또 오늘도 다시 최근에 고점이었던 5,000원권 매물권들이 강했기 때문에 어때요? 한번 뚫고서 밀렸다가 재돌파를 만들려고 지금 오늘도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뭐 이러한 흐름들이 아, 양자 뭐 앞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겠구나. 우리 한국첨단 소재도 좀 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오늘 뭐 대장주로, 일단 시장에서 대장주로 아이윈플러스, 포톤 이런 종목이 갔어요. 제일 먼저 간 것이 아이윈 플러스가 11시, 그리고 포톤이 좀 늦게 갔죠. 그렇다 보니까 대장주가, 오늘의 대장주는 아이윈 플러스였습니다. 분봉상에서 11시에 상한가를 가서 1차적인 상승 이후에 눌림목 2차 파동을 전고점 라인대까지 주었다는 것은 아이윈 플러스가 과거에는 대장이 아니었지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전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 강력한 대장주가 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 대장주로는 엑스게이트 이런 종목들을 꼭 가져가시고요. 케이씨에스, SKT와 같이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엑스게이트, 케이씨에스, 또 한국첨단소재 과거의 대장주, 그리고 최근에 수급들이 올라오는 종목, 요런 종목군들을 한번 관심 종목 저장하시고, 네, 돌아오는 장세에서 미증시에서 죄다 날라가고 있죠. IONQ, 뭐 리게티 컴퓨팅, 아키퀀텀, 디에이브 퀀텀 다 주가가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같이 영향을 받고 미증시에 영향을 받고 양자 관련주들이 이러한 종목군들, 한국첨단소재, 엑스게이트, 아이윈플러스, 모톤 요런 종목군들이 또 내일 급등 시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공략하시면 또 급등 시세가 연달아 나올 종목군들이니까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 공부방에서 이미 이런 종목군들 다 리스트를 드렸어요. 새로운 소식이 나왔을 때, 자, 우리는 주가가 눌렸다가 수급들이 딱 하고서 거래량이 풍 반등 구간들을 주는 지점들, 다시 한번 대시세를 그려갈 수 있는 첫 시작점이 가장 중요한 순환 섹터를 공략해야 될 첫 번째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매수세가 양자 관련주들에 들어왔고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JP모건이 2000조를 초대형 베팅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뭐 공부방에서는 여러분들께 소식 나오자마자 딱 2000조 소식 나오자마자 엑스게이트, 아이스게이트를 추천드렸고, 자, 이런 종목군들 보시면 좋겠습니다. 케이씨에스, 아이씨티케이, 아이윈플러스, 엑스게이트까지 이 미국 양자 관련주들의 동향에 따라서 국내 증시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네 종목 말씀드렸고요. 삼식이는 또 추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이 JP모건의 2142조 원 양자 컴퓨팅 수혜주. 자, 오늘 공부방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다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양자뿐만 아니라 뭐 로봇, 그쵸? 반도체, 조선, 핵심적인 방산, 실적이 나올 기업들, 미래 기대감이 있는 기업들, 세력이 쓸어담는 핵심 섹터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드릴 겁니다. 늦지 말고 삼식이랑 세력주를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5017-9028번으로 숫자 7번 눌러주시고, 우리 같이 함께하는 주식 공부방이죠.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22,000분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뭐 사진도 보시면 뭐 수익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많은 분들께서 같이 함께 해주시면서 수익 인증도 이렇게 많이 올려주시고 계시죠. 정말 많은 수익 인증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다 보여드리기도 힘들고, 자, 7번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핵심적인 종목군들 다 받아볼 수 있으십니다. 자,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계좌 폭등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삼식이가 세력주 갖고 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수익 많이 보고 계시죠? 댓글에 수익 많이 보신 분들 폭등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삼식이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주식공방 2만 명 돌파 이벤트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세력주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받는 주식 중에 AI 핵심 대장주, AI 최종 종착지 로봇주, 삼성전자의 SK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대장주, 조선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주, 세계적인 빅파마와 같이 협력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인데요. 아직까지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아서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수세가 나오면 자, 나중에 올라갈 때 5배에서 10배 이상 올라가게 되죠. 최근에도 강력한 급등 시세 보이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알테오젠 4만원에서 50만원 1250% 급등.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 콜옵션 발동으로 400% 급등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방산 실적 모멘텀으로 1300% 급등. 한화 오션도 K조선의 황제주 아니겠습니까? 400% 급등. LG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 500%, APR 500%, 비만 치료제 대장주죠. 1700% 상승을 보여주었고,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 감염 치료제 일라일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올릭스 6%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350%, 차기 한화오션에 이어 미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HA중공업 900% 급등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와 같은 세력주들의 주가 상승 패턴은 보통 세력 매집 평단가 대비 주가를 5배에서 15배 이상 상승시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도 보여드린 강력한 급등 시세가 나온 세력주들과 똑같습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가 너무 확실하고요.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직 주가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미리 매수해 놓으신다면 정말 세력주로 슈퍼개미가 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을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2025년 세력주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종목을 저와 함께 매수해서 세력주로 불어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9,000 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적어놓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문자로 숫자 7번을 010-5017-9028 번호로 자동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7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꼭 한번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버튼 누르시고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2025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안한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자, 미리미리 슈퍼개미 주식공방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항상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